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엠엘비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엠엘비 총 열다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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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십삼 패 마이애미 대 십사 승 십일 패 씨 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호잉은 지난 시즌 빅리그에서 여덟 경기에 나와 열 점대 방어율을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 다시 기회를 받았다. 스틸은 사월 노최고의 투수다. 컵스의 승리를 본다. 타선에서는 마이애미도 최근 반등의 기미를 보였지만 선발 차이가 워낙 크다. 노최고의 좌완인 스틸이 나서는 컵스가 선발의 우위 속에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스완슨이 살아났고 위즈돔과 이안 햅 등 타선의 지원도 받을 컵스 에이스가 일 승을 더할 수 있을 것이다. 마이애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C컵스, 승, 핸디캡, C컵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삼 승 십사 패의 보스턴 대 십삼 승 십삼 패의 클리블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세일은 확실히 하락세가 보인다. 앨런은 데뷔전이었던 지난 등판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큐에스 동반 승리를 따냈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세일이 워낙 부진한 시즌 출발을 한 건 사실이지만 무기력한 클리블랜드 타선 상대로는 이닝 소화를 기대할 만하다. 또 세일이 편하게 던질 수 있는 홈경기이기도 하다. 루키를 상대할 팀 타선의 득점 지원 속에 큐에스를 하는 세일을 기대할 만한 경기다. 보스턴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보스턴, 승, 핸디캡, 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구 승 십육 패의 워싱턴 대 십구 승 팔 패의 피츠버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 경기다. 그레이와 오비에도 모두 쉽게 무너지지 않고 선발 경기를 끌고 갈 것이다. 피츠버그의 승리를 본다. 템파베이의 홈 십사 연승이라는 대기록이 나온 이번 시즌 빅리그인데 피츠버그의 질주 역시 대단하다. 선발에서는 그레이가 나설 워싱턴이 뒤지지 않지만 원정팀은 최고의 불펜 자원인 베드나를 필두로 경기 후반을 책임질 선수들이 있기에 뒷심이 강하다. 타선도 꾸준한 피츠버그가 승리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피츠버그, 승, 핸디캡, 피츠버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십팔 승 구 패의 토론토 대 십일 승 십육 패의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베싯은 팀에서 가우스먼과 더불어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곤잘레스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곤잘레스가 지난 시즌 토론토 상대로 잘 던졌지만 토론토는 이번 시즌 좌투수 상대 성적이 좋다. 게레로 주니어를 필두로 중심 타선에서 카운트를 잡기 위해 들어올 곤잘레스의 속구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베싯의 안정적인 피칭도 기대할 만하다. 토론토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론토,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십오 승 십이 패의 뉴욕 메츠 대 십팔 승 구 패의 애틀랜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메츠 타선은 알론소 정도를 제외하면 주축 타선인 린도어와 마르테 등의 부진이 극심하다. 이번 시즌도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며 자신의 등판 경기를 책임지는 모튼 상대로도 쉽게 득점하지 못할 것이다. 맥길이 애틀 타선에 약했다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애틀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십 승 십오 패의 디트로이트 대 십칠 승 구 패의 볼티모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디트의 승리를 본다. 볼티모어는 시즌 초반 리그에서 가장 타격 페이스가 좋은 팀이었다. 그러나 러치맨이 주춤하며 상위 타선의 힘이 떨어졌다. 흐름을 바꾸고 팀이 원하는 피칭을 하는 턴불이 오 이닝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브래디쉬 상대로 홈팀 타선이 득점할 수 있기에 디트가 승리할 것이다. 디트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디트로이트, 승, 핸디캡, 디트로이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십육 승 십이 패의 미네소타 대 칠 승 이십일 패의 캔자스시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그레이는 시즌 초반 페이스가 대단하다. 싱어는 세 경기 연속 오 실점 이상하며 이 패를 당했었는데 직전 경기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승리를 따냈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미네 상대로 잘 던졌고 직전 경기 반등에 성공한 싱어지만 동료들의 득점 지원을 기대하긴 어렵다. 무엇보다 캔자 상대로 팔 연승을 질주할 정도로 강했던 그레이의 등판일인데 그는 게릿 콜 못지않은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다. 에이스의 등판일에 미네가 일 승을 더할 것이다. 캔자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십칠 승 구 패의 밀워키 대 십사 승 십삼 패의 엘에이 에인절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선발에서는 극도로 부진한 수아레즈를 상대할 내야가 밀릴 이유가 없다. 에인절스는 하위 타선의 부진을 상위 타선의 힘으로 만회했는데 최근 주축 타자들도 고전 중이기에 원정에서 득점 생산이 떨어질 것이다. 아다메스를 중심으로 득점권에서 충분히 해결할 밀워키가 리드를 잡을 것이다. 밀워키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칠 승 이십 패의 씨 화이트삭스 대 이십이 승 오 패의 템파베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클레빈저는 화삭에 합류하고 나선 첫 두 경기를 모두 승리했었다. 라스무센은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인 템파베이의 이선발로 충분히 잘해주고 있다. 템파의 승리를 본다. 클레빈저는 구속 저하로 인해 다소 평범한 선발 투수로 전락했다. 불방망이를 자랑하는 템파베이 상대로 오 이닝 소화가 쉽지 않다. 라스무센의 안정적인 이닝 소화가 기대되는 원정팀은 그가 내려간 이후에도 리그 최고의 불펜이 뒤를 받칠 수 있다. 템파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캡, 템파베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십오 승 십일 패의 텍사스 대 십오 승 십이 패의 뉴욕 양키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페레즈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냈는데 모두 원정이었음을 감안하면 더 인상적인 성적이다. 코르테즈는 직전 경기에서 미네소타의 다승 일 위 투수인 라이언을 만나 패했다. 양키스 승리를 본다. 텍사스가 타선의 힘으로 순위를 유지 중이지만 코르테즈 상대는 쉽지 않다. 특히 패스트볼에 강한 홈팀 상대로 코르테즈는 빅리그 구종가치 삼 위를 자랑하는 포심을 뿌려 상대할 수 있다. 코르테즈의 다양한 투구폼도 텍사스 타선을 어렵게 할 것이다. 텍사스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양키스, 승, 핸디캡, 텍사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십삼 승 십사 패의 샌디에이고 대 십일 승 십사 패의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 경기다. 다르비슈와 콥 모두 초반 무너지지 않고 자신의 선발 경기를 이끌어갈 것이다. 샌디의 승리를 본다. 다르비슈가 샌프 타선 상대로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그에게 강하던 타자들이 다 남아있는 건 아니다. 벨트가 떠난 샌프 상대로 홈에서 큐에스 이상도 기대할 만하다. 콥의 페이스가 좋긴 하지만 보가츠가 꾸준한 데다 패스트볼 공략이 좋은 타자가 있는 샌디기의 장타를 기대할 만은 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캡, 샌디에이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팔 승 십구 패의 콜로라도 대 십오 승 십이 패의 애리조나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본다. 곰버는 직전 경기 호투와 달리 타 팀이었다면 좌완 원포인트 릴리프 정도로 뛰었을 선수다. 선발이 부족한 콜로라도기에 기회를 받는 것일 뿐 경쟁력이 떨어지는 투수다. 어린 선수지만 안정적인 브레이킹볼 구사가 가능한 넬슨을 앞세울 원정팀이 선발에서 밀릴 이유가 없다. 애리조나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리조나, 승, 핸디캡, 애리조나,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오 승 이십이 패 오클랜드 대 십일 승 십오 패 신시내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신시의 승리를 본다. 두 선발은 매우 비슷한 유형의 투수다. 좌완으로 빠른 볼을 던지고 빅리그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다. 그러나 유인구 구사 능력이 떨어지는 왈디척과 달리 로돌로는 커브를 비롯해 체인지업을 던지며 상대의 범타를 유도할 수 있다. 타선에서도 충분히 득점을 뽑는 신시기의 승리를 따낼 것이다. 신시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신시내티, 승, 핸디캡, 신시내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십삼 패 엘에이 다저스 대 십 승 십칠 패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신더가드는 두 경기 연속 큐에스를 기록하고 나선 피츠버그 원정에서 사 이닝 동안 칠 실점하며 무너졌다. 우드포드는 이번 시즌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해 마운드에 나서고 있다. 다저스의 승리를 본다. 이미 홈런 열 개 이상을 넘기고 있는 맥스 먼시를 비롯해 베츠와 프리먼 등 상위 타선에서 우드포드를 공략할 다저스가 신더가드에게 모처럼 득점 지원을 해줄 것이다. 본인의 거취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에 신더가드의 집중력도 올라갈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다저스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엘에이 다저스, 승, 핸디캡, 엘에이 다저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십이 패의 휴스턴 대 십사 승 십삼 패의 필라델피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본다. 어퀴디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지난 월드시리즈에서 상대 타선을 압도했던 좋은 기억이 있다. 중심 타선 상대만 잘하면 길게 이닝을 끌고 갈 수 있다. 폴터도 쉽게 무너질 투수는 아니지만 그의 등판 이래 팀 타선이 워낙 부진한 데다 휴스턴은 좌투 공략이 되는 타자들이 즐비하다. 필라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휴스턴, 승, 핸디캡, 휴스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